안녕하세요, 장우진입니다. 저번 영상 재밌게 보고 오셨나요? 이번 영상편은 포핸드 루프 드라이브 편 준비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제가 설명해드리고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핸드 루프 드라이브는 천천히 공을 보내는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이 기술을 조금 더 완벽하게 구사하실 수 있으면 시합 때 정말 편리하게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심 이동인데 어쨌든 낮은 볼이기 때문에 중심이 밑에 있다가 위로 올라오는 것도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중심이 위에 있다 보면 네트에 걸리는 공이 많기 때문에 항상 중심은 낮춰진 상태에서 시작을 하셔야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라켓 각도입니다. 라켓 각도가 숙여져 있으면 공이 걸리는 공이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라켓 각은 이렇게 90도로 세운 상태에서 공을 맞추는 위치는 5시 정도로 이렇게 생각해 주셔서 맞추시면 공이 걸리는 공보다 나가는 공이나 들어가는 공이 많기 때문에 그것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시범을 보여드렸다시피 중심이 낮았나요? 높았나요? 낮춰져 있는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게 되니까 공이 끝까지 길게 보내줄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중심 이동에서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오른쪽에서 오른쪽 위로 펴주시면 힘이 끝까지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왼쪽 다리 대각선 위로 보내주신다고 생각해야 끝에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거 꼭 염두에 주시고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라켓 각도 같은 경우는 제가 맞을 때 이렇게 얇게 맞는 경우보다 두껍게 맞는 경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거는 내가 더 높게 위로 띄우기 위해선 각도가 이렇게 많이 열려 있어야 제가 네트보다 위로 보내실 수 있기 때문에 라켓 각도는 이렇게 열어두었습니다. 여기서 팁이 있다면 중심이 낮아진 상태에서 제가 어디로 보내라 그랬죠? 왼쪽 위로 보내라 그랬잖아요. 여기서 힘을 조금 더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골반을 쓰는 방법입니다. 초급자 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이거 쓰시는 방법이나 이렇게 회전 주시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골반보다는 길게 끝까지 해주시는 연습을 해주시고, 어느 정도 회전을 주실 수 있는 분들은 골반을 꼭 사용하시는데, 여기서 골반을 사용하시는 방법을 모르겠다, 느낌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뒤꿈치를 펴주신다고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골반이 써지기 때문에 꼭 이 점 유의하셔가지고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윙에 대한 문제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예전 같은 경우는 스윙이 많이 컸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많이 간결해졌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손목의 쓰임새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회전을 주실 수 있는 중급자분들이나 고급자분들은 맞는 순간에 5시 방향 맞추라 그랬죠. 거기서 12시까지 올라가 주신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주시면 스윙이 확실히 간결해지고 임팩트도 더 극대화되기 때문에 이 점도 염두에 주셔갖고 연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마추어분들 드라이브 거실 때 걸리시거나 짧게 바운드가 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일단 스윙 자체가 작고 임팩트가 끊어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스윙은 최대한 길게 크게 가져가는 느낌으로 가주셔야 라켓에도 오래 머물고 공도 길게 보내실 수 있기 때문에 스윙은 꼭 여기서부터 길게 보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확실히 짧은 것보다는 임팩트도 더 많이 나오고 회전도 더 많기 때문에 그것도 꼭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